또 마찬가지예요. 어, 어, 사랑도 해봐야 되고, 언제 여러분들 젊었을 때 아, 해볼 수 있는 거지, 그게 어느 뭐 어느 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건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특권입니다. 교직 생활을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겠다. 사람들은 전부 다 똑같을 거예요. 가르친다는 거는 어떤 사람이라든 차이가 그렇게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캠퍼스라는 거는 좋은 무대입니다. 대학에서는 아마 여러 가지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을 거고, 또 그 중에서 아마 내가 학교 다니고 대학 생활을 했을 때 뭔가 아, 내한테 더 필요했던 그런 부분, 아쉬웠던 그런 부분, 이런 걸 많이 참고를 하고, 어, 거기에 대한 보충을 좀 더 많이 신경을 써서 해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서 어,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얘는 슬라이딩도 되거든. 돌려야지. 아까 우리 피에이
이 소리 나는지.
그건 뭐라고 한다더라?
이렇게 약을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세우면
그러면 자기 경쟁력이 바로 임에도 불구하고 이만큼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펀딩은 철저하게 어, 감독을
그걸 그걸
어, 그게 원형값이 되는 거예요.
거예요. 삽입하는 팀이거든요. 여러분처럼 모형에서 적합을 보고 컨택을 보고 바이트를 보는 시스템 넘어. 제일 먼저 빨간 점이 나오거든요.
지금 자세 유지를 잘 하고 있는지, 만약에 골반에 있는 모습들이 잘 나타나지 않는다. 동자의 위치는 항상 가운데.
정상적으로 소리가 나는 거겠죠. 보여지고 있는 거. 그대로 이제 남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힘들다는 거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넉다리 거기에는 뒤집으면은 뒤쪽에 살짝 꺼진 부분.
东西呃不是越我们这汉语越学越有意思。
아, 비비고 올 거야?
직접 할 수 있는 사람이면
아, 글쎄. 나는 직접
근데 저한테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여기에 좀 넣어주세요.
이라고 하면은
어이구, 푹 찍어. 동작 옮기는 거 옮기고 다시 가자. 이렇게 해서 비행기처럼.
여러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능력만 있다면은 다 해봐야죠. 주제는 한정적인 그 대학 시절인데 대학 생활에서 내가 즐길 수 있는, 내가 경험하고 싶은 이렇게 다 경험하는 건 굉장히 소중하죠. 그 젊은 시절에 해보지 못하면 나중에 할 수 있다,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대학 시절 때 해볼, 해보고 싶은 거는 그때 해봐야 됩니다. 지나서 나중에 내가 성공해서 해보지 하는 것들도 참 맞지 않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은 또, 어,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내가, 어, 삼십 대, 사십 대 아니면 오십 대 됐을 때 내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되어 있는 걸 내가 원할 건지, 어, 아마 오십 대쯤 돼서 내가 어떤 사람으로 돼가 있을지 하는 상상은 아마 여러분들 젊었을 때 한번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모습에 맞춰 가지고 자기가 대학 시절 때 준비를 할 수 있는 건 아주 그 알차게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그 시간만 가지고, 어, 모든 생활을 갖다가 내가 다 올인을 한다 이렇게 하면은 너무나 대학 시절 지나가는 시절이 너무 아까울 거예요. 그래서 대학 생활에서 캠퍼스에서 자기가 해보고 싶고 해볼 수 있고 뭐 이런 것들 다 해봐야 여러분들이 아마 후회가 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